총선 특집 시사쇼, 지난 시간에 이어서 경기도 판세를 분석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이십일 대 총선의 최대 격전지, 경기도 총선 빅매치 현황 살펴보는 시간인데요. 도움 말씀 주실 두 분 모셨습니다. 제칠 대 경기도 의원을 지내시고 현재는 이 세한대학교 교양학부 이, 이 교수님으로 계시는 이재진 전 의원, 전 교수님, 그리고 인천일보 경기본사 최남춘 기자 두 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전체적으로 이번 이 총선에서 유권자들의 이 마음을 움직일 만한 이런 이슈가 없다라는 이 평이 많은데요. 뭐 선거철이면 항상 이 등장하던 이 안보 문제도 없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코로나십구 사태가 이 모든 이슈를 덮다 보니까 선거 붐이 일지 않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떻게 보시는지요?
어, 사실 맞죠. 그 이천사 년, 이천사 년도 이 경우에는 이제 탄핵, 그리고 이천팔 년도에는 이명박 대통령과 뉴타운, 그리고 이천십이 년도에는 이천십 년도부터 이어졌던 무상급식, 무상복지, 이천십육 년도에는 청년 취업, 그리고 반값 등록금 등 아주 주요한 이슈들이 좀 있었어요.
네. 그렇죠. 네.
그런, 그런 반면에 지금은 여러 이슈가 있기는 있는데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사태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사태로 인해서 모든 이슈가 잠겨있는, 수면 아래로 잠겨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가 계속 뭐 확장이 될지 아니면 조금 소강 상태로 접어들지에 따라서 총선 이슈가 다시 부상이 될 가능성을 배제하긴 어렵다라고 보고요.
음. 네.
정부 입장에서도 코로나 사태가 국민들의 마음을 불안하게 하고 있는 입장에서 이 사태가 계속 끌려가는 것이, 이 사태가 계속 확장되는 것은 결코 현재 정부에 유리하지 않고 더불어민주당에도 유리하지 않다라는 정치적 판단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코로나십구 사태를 진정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라고 보면 삼월 중순 이후, 삼월 이십일 이후에는 본격적인 선거를 앞두고 조금씩 수면 위로 각종 이슈들이 부상, 제이의 이슈들이 부상할 가능성을 배제하기는 어렵다라고 보고요.
네. 음. 자, 뭐 심하면은 총선 연기를 하자라는 주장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자님께서는 지금 상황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요?
아무래도 앞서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예전에 이천십 년도에 이제 무상급식, 무상복지라는 큰 카테고리를 각 당에서 아직 내세우지를 못하고 약간, 약간 지역적인 정책 공약들을 쭉 내오는 상태에서 이거를 좀 이렇게 분위기를 못 띄운 측면도 있고, 그 다음에가 이제 코로나십구 사태에 이제 집중하는 이제 모양새를 보이고 있어서 이제 각 후보들이 현장에서 이제 좀 선거 유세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측면도 있고, 그 다음에 그런 모습이 자꾸 유지되다 보니까 이제 에스엔에스 상으로 이제 선거 유세가 넘어가는 상황이에요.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뭐 유튜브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페이스북 통해서 자꾸 정책 제안을 하게 되니까 이런 정책 제안의 또 이제 문제점 하나가 이제 찬반이 붙기가 상당히 어려운 측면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무상급식이 한번 대두가 됐을 때는 찬반이 거세게 붙었기 때문에 이제 그 분위기를 타고 쭉쭉쭉 올라가는데, 이렇게 각자가 내놓은 정책에 대해서는 약간 의도적이든 아니면은 이게 전략이든 간에 서로 부딪히게 되면 이제 주가를 올려준다는 약간 그런 인식이 있어서 자기만의 목소리를 내는데 약간 치중하는 모양새가, 모양새 때문에 약간 선거 분위기가 더, 더 침체되어 있는 거 아니냐.
네. 음. 잠겨 있다.
그러나 이제 밑바닥에서의 후보자들을 만나보면 성, 자기들만의 선거 분위기나 열심히 하는 것은 늘 깔려 있어요.
음.
다만 이제 노출이 얼마큼 됐냐 안 됐냐, 언론에 얼마큼 노출이 안 됐냐에 따라서 약간 분위기가 좀 안 잡힌다는 인식이 강한 상태죠.
그렇군요. 아무래도 대면 선거가 지금 실질적으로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까는 이 많은 후보들이 에스엔에스나 이렇게 유튜브 등을 통해서 자신의 공약을 알리고 어, 유권자들을 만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부천과 성남 지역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부천 지역, 이 정치적으로 어떤 특징이 있는 곳인지 우리 기자님께 먼저 여쭙겠습니다.
부천 지역 같은 경우는 그 십구 대 총선과 이십 대 총선을 보면 모두 민주당이 네 곳 다 승리를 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전에는 이제 김문수 전 도지사가 이제 연이어 이제 그 국회의원에 당선이 되면서 어느 정도 좀 세력이 맞춰졌다고 치면 이제 십구 대 이후로는 이제 완전히 판세가 기울어지게 된 거죠.
기울었군요.
이거는 아무래도 이제 그 이제 시장이 이제 민주당에서 약간 장악을 하면서 이게 그게 이제 지방선거가 총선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그렇군요. 자, 우리 이 교수님 생각은 어떠신지?
네, 뭐 대체적으로 동의하고요.
네.
그리고 부천 같은 경우에는 또 인구적으로 좀 보면 이천십 년도에 정점을 찍었어요.
네.
그리고 지금 계속 인구가 순유출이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천십 년도에 팔십구만까지 갔다가 현재는 내국인만 기준으로 하면 팔십사만까지 떨어졌어요.
음. 네. 네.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많은 인구들이 외부로 좀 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인구 통계적으로 보면 가장 많은 점유를 하고 있는 그 연령대가 오십 대예요.
음. 오십 대.
오십 대니까 오십 대 인구가 전체 인구의 십팔 점 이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높은 인구의 연령대를 보이고 있다.
네.
그런데 이것도 제가 그 이천십구 년도 사회조사 보고서를 통계적으로 보니까 부천 같은 경우에는 태어나지 않았지만 고향이라, 고향이다라고 하는 비율이 뭐 수원, 안양, 부천, 성남 네 곳으로 보면 어, 고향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의 비율이 꽤 높은 편이에요.
네. 음. 아, 그렇군요.
육십일 점 이 퍼센트. 그럼 안양보다는 좀 낮, 낮고 그리고 수원보다는 좀 높은 상태이긴 한데 문제는 태어나지는 않았지만 고향이다라고 하는 분들의 거주 만족도가 떨어져요.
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수원, 안양, 부천, 성남 이 네 곳만 비교하면 가장 낮은 지역이 부천이에요.
음.
그만큼 내부적으로 주민들의 불만의 정도가 꽤 있다.
음.
지역에 대해 내가 애착을 가지고 있기는 한데 지역의 거주에 대한 불만족이 있다. 이거 개선해라.
음.
결국은 정치적으로 보면, 어, 정책과 정책에 대한 입장도 고려하고 정치에 대한 입장도 고려하는 것이 부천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런 면에서 그동안 부천이라고 하는 선거가 사실 원혜영을 중심으로 하는 민주당과 그리고 김문수를 중심으로 했던 미래통합당, 그 전 자유한국당이죠.
네.
보수와 진보, 이 걸출한 정치인 두 사람이 다선을 통해서 정치의 어떤 중심축을 이루었는데 국민들 내지는 시민들에게 약간 실증, 오랜 기간 동안 김문수라고 하는 이름을 천구백구십육 년도부터 들었거든요.
네. 네.
지금 이천이십 년까지 꽤 오랜 시간 듣다 보니까 지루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혁신공천 내지는 개혁공천을 해야 된다는 측면에서 공천의 당위성이 부천 지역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지금 제대로 후보를 못 내고 있는 형편이거든요.
음. 네. 그렇군요. 부천 시민의 경우에는 뭔가 이 현 상황에 대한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 변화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많은 지역이다, 이렇게 한번 짚어주셨는데요. 자, 그러면 이 부천시 한번 선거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천시 선거구는 총 네 곳입니다. 삼월 삼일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예비후보자 명부를 살펴보면 먼저 원미구 갑 지역은 이 더불어민주당 현 의원인 김경협 예비후보, 그리고 미래통합당의 이음재 예비후보, 그리고 국가혁명배당금당의 조은지, 최대식, 윤경희 예비후보가 등록을 마친 상태입니다. 자, 원미구 을 지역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설훈 예비후보, 현역 의원입니다. 그리고 미래통합당의 서영석 예비후보, 임해규 예비후보, 이창석 예비후보 세 명의 예비후보가 미래통합당 이름으로 어, 등록을 마친 상태고요. 그리고 정의당의 이미숙 예비후보, 민중당의 이종남 예비후보, 그리고 국가혁명배당금당의 배상진, 김영우, 남궁진숙, 박정화, 김길자, 이원석, 김윤지 일곱 명의 예비후보가 등록을 마친 상태입니다. 자, 소사구 지역입니다. 어, 현 의원인 더불어민주당 김상희 예비후보, 그리고 미래통합당의 차명진, 최환식 예비후보, 그리고 정의당의 신현자 예비후보, 그리고 국가혁명배당금당에서 역시 이병호, 강수흥, 노판수, 노판구, 서금순, 전태희, 김숙자, 민명희, 박태환 여덟 명의 예비후보가 대거 등록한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정구 지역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서영석 예비후보, 그리고 미래통합당의 안병도 예비후보, 그리고 정의당의 구자호 예비후보, 그리고 국가혁명배당금당의 정인숙, 김무진 예비후보가 등록을 마쳤습니다. 자, 이 부천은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산하 이 선거구 획정위원회에서 이 부천시 원미갑을, 소사, 그리고 오정구를 이 부천시 갑을병정으로 변경하는 선거구 획정안을 현재 국회에 제출한 상태입니다. 자, 오일 국회 본회의에서 최종 처리될 전망입니다. 자, 이렇게 부, 부천시 네 개의 선거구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떤 인물이 출마를 했는지 이 오정구 지역을 제외하고는 현역 의원들이 다 다시 이렇게 이 출마를 했습니다. 자, 주목을 끌고 있는 지역이나 인물이 있다면 어떤 인물이 있는지 한번 기자님께 한번 여쭙겠습니다.
예, 우선 원미, 원미구 갑 같은 지역에는 이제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제 김경협 이제 국회의원이고 그다음에 현재 경기도당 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의원이 이제 무난하게 경선이 예상이 경선 통과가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아직 후보자가 또 이제 없는 상황이어서 그 무난하게 이제 공천이 예상되는 상황이고, 거기에 이제 미래통합당에서는 이제 이임재 후보가 이미 공천을 확정지은 상태에서 양자 대결이 가장 유력한 상황입니다.
네. 네. 네.
원미구, 원미구 을 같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일단 서른 현역, 현역 국회의원이 이제 경선 결과에서 이제 다른 후보들을 물리치고 이제 또 공천을 확정 지은 상황이고요.
음. 네.
이제 여기에 이제 임일규 전 의원이나 이제 서영석 예비후보, 이창섭 예비후보가 지금 도전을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좀 미, 미궁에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제 소사구 지역 같은 경우에는 역시 이제 김상희 의원이 당초에는 경선이 예상됐다가 이제 단수 공천으로 이제 현역 의원이 이제 미리 이제 확정을 지어가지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차명진 전 의원이 이제 좀 재대결을 앞두고 있어서 쪽에서 가장 큰 관심 지역구 중에 하나이지 않느냐라고 보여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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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
이제 오정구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민주당의 큰 축이었던 이제 원혜영 의원이 아무래도 이제 불출마를 선언을 한 이후에 이제 무주공산이 되었는데, 현재 그 서영석 예비 후보가 이제 공천을 확정한 상황이고, 이쪽도 양자 대결이 예상됩니다.
그렇군요. 저리 교수님은 특별히 주목하고 계신 지역이나 인물이 있다면요?
어, <clears throat> 과연 그 미래통합당 입장에서 새로운 인물 영입이 가능하겠느냐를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천 지역이 김문수 지사와 관련된 여러 참모들이 지역의 위원장 내지는 출마자로 이천십구 년도에도 대거 출마를 했었고 또 이천, 아, 이천십육 년이죠.
네. 네.
이십 대 선거에 출마를 했었고 그때 다 낙선을 하셨는데요. 이제 그러한 것들과 관련돼서 이제 얼마나 혁신적인 공천 과정을 통해서 좋은 인재가 영입이 됐느냐를 봐야 할 텐데 현재까지는 좀 지지부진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부천 지역의 민주당이 대체로 경선 과정을 거쳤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오정 지역 같은 경우에는 어, 서영석 전 약사분과 아, 그리고 경기도 의원을 지냈죠.
네. 네.
서영석 씨와 그리고 김만수 전 부천시장 두 사람이 이제 치열한 경선 과정을 거쳤어요.
네.
경선이라고 하는 것이 후보를 선출하는 부득이한 과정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경선이 있고 나면 경선 후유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특히나 이번에 오정 같은 경우에 두 분의 후보가 음, 경선 후보가 굉장히 치열한 경쟁을 벌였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네.
과연 그런 경선 후유증을 얼마나 잘 아, 그 이겨내고 또 잘 봉합을 하고 가느냐, 그런 것들을 좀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음. 음. 네. 뭐 어떻게 보면은 이 미래통합당의 이 공천 인물이 빨리 부각이 되고 이 전면전에 나서야지 이 미래통합당으로서는 조금 이 승산이 있겠다, 이렇게 이 전망을 해주셨습니다. 자, 다음 성남 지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남시의 선거구는 총 네 곳입니다. 삼월 삼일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예비후보자 명부를 살펴보면, 자, 먼저 수정구 지역입니다. 미래통합당의 전미숙, 장영하 예비후보, 그리고 민중당의 장지화 예비후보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국가혁명배당금당에는 이태호, 김재경, 전영달 세 명의 예비후보가 등록을 마쳤습니다. 자, 중원구 지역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윤영찬 예비후보, 그리고 미래통합당의 신상진 예비후보, 민중당의 김미희 예비후보, 국가혁명배당금당의 오성은, 조왕래, 강태화, 김점래 네 명의 예비후보가 등록을 마쳤습니다. 자, 분당 갑 지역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병관 예비후보, 그리고 미래통합당의 방성환 예비후보, 그리고 미래통합당의 윤종필 예비후보, 역시 미래통합당의 박정호 예비후보, 그리고 미래통합당의 유정 예비후보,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래통합당의 장석일 예비후보, 총 다섯 명의 예비후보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국가혁명배당금당에는 우주영, 최은숙, 유인각, 이장현, 손강원 이 다섯 명의 예비후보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마지막 분당 을 지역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병욱 예비후보, 그리고 미래통합당의 김민수 예비후보, 정의당의 양호영 예비후보, 민중당의 김미라 예비후보, 그리고 국가혁명배당금당의 송의준, 김석진, 오세연, 초영남, 오경희 예비후보, 그리고 무소속으로 이나영 예비후보가 등록을 마쳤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성남 지역에서도 좀 주목을 해봐야 되는 지역이나 아니면 주목을 해봐야 할 인물이 있다면 어떤 인물들이 있을까요?
일단 수정구 지역 같은 경우에는 현재 현역 의원이 이제 김태년 의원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유력하게 공천을 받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여기도 역시 그 경쟁 상대가 아직 없는 상황이어서 이제 그렇고, 이제 미래통합당에서는 이제 전미숙 예비 후보나 장영하 예비 후보가 이제 어떻게 그 공천이 결정될지에 따라서 양자 대결이 예상됩니다.
네. 네.
중원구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선에서 윤영찬 전 청와대 국민소통수석이 이제 공천에서 이제 이김으로써 이제 선거 준비 체계를 마쳤고, 여기 이제 미래통합당에서는 아마 경기도에서는 제일 먼저 결정이 됐을 것 같은데 신상진 의원이 이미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네.
여기 이제 분당갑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병관 현역 의원이, 현 의원이 이제 경선에서 이제 승리를 하면서 이제 공천을 확정을 지은 상태고, 여기 이제 그 미래통합당에서는 후보가 다섯 명이 나올 정도의 약간, 약간 각축을 벌이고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그 기존의 이제 보수 텃밭이었던 분당 갑의 특성이 반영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지역으로 출마를 하게 되면 승산이 있다는 판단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미래통합당 후보들이 대거 이름을 올렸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예. 성, 분당 을 지역 같은 경우에도 현재 그 현역 의원이었던 김병욱 이제 국회의원이 단수 후보로 이제 공천을 확정 지은 상태고, 여기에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미래통합당에서는 김민수 예비후보가 이제 공천이 확정되면서 그래도 이제 양자 대결로 갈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김태년 의원의 이 수정구 사선 도전 여부, 그리고 마찬가지로 미래통합당 이 신상진 이 의원의 이 오선 달성 여부가 이 관심이 쏠리고요. 자, 우리 교수님께서는 이 지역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분당을 포함하고 있는 성남 지역은 아주 극과 극이죠.
그렇죠.
그 더불어민주당 내지는 진보를 지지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수정과 중원구, 그리고 보수의 텃밭이라고도 얘기 과거에는 했었던 분당구, 이렇게 두 개로 딱 나뉘게 되는데 두 개 지역으로 그 과거에 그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네. 분당, 예.
그 선거를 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천당 위에 분당이 있다고, 그만큼 이제 보수의 텃밭이라고까지 이야기했었던 지역이 사실 십구 대 선거서부터 약간의 조짐이 보였어요.
음, 네.
그래서 그러다가 이십 대 선거였던 이천십육 년도에는 성남의 분당도 모두 다 민주당이 획득을 하는, 승리를 하는 그런 선거를 모양새를 보였는데요.
더불어민주당. 그렇죠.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성남 지역에 걸출한 또 정치인들이 좀 있었죠.
네.
분당 갑 지역의 고흥길 의원, 분당 을 지역의 임태희 전 대통령 실장, 이처럼 이제 걸출한 정치인들이 성남 지역을 떠받쳐줌으로 인해서 다른 지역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던 반면에 지금 현재로는 그런 또 중심이 되는 의원이 성남 지역에 없습니다.
네. 네.
특히나 성남 지역이 지금 경기도지사를 하고 있는 우리 이재명 시장의 어찌 보면 텃밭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게 대단히 중요한 지지 기반이 성남시이기 때문에 그런 영향들이 성남시 전체의 정치 지형에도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렇죠. 네. 음.
그런 면에서 중원 같은 경우에 신상진 의원이 미래통합당 내지는 보수 정당의 입장에서 지역을 수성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웠을 텐데도 불구하고 사선을 했다는 것은 굉장히 높게 평가받을 만한 일인데, 이분 역시도 굉장히 부침을 많이 겪으셨어요.
음. 그렇 네. 음.
정식 선거에서 두 번 이기셨지만 또 두 번 떨어지셨는데 보궐선거에서 되셨기 때문에 사선이시거든요.
어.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신상진 의원의 고군분투가 이번에도 또다시 빛을 발할 수 있을지, 상대 후보가 윤영창 청와대 국민소통 수석인데 결국은 윤영찬 수석 입장에서 지역 발전론을 이야기할 테고, 그리고 대통령의 복심 뭐 이런 이야기를 할 테고, 신상진 의원이 지역구 관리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지역민들의 마음을 여전히 붙잡을 수가 있는지, 아, 그것을 좀 관전 포인트로 좀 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그리고 분당 지역은 이제 재탈환을 해야 되는 미래통합당의 입장, 그리고 수성해야 되는 더불어민주당의 입장이 굉장히 크게 충돌을 할 텐데, 어, 빨리 분당 을 지역은 어, 지금 청년 후보인 김민수 후보로 확정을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 김병욱 후보죠.
네.
김병욱 후보가 지난번에 당선이 되고 지역관리 했을 테고, 어, 우리 재탈환을 하려고 하는 보수정당 입장에서의 김민수 후보, 청년 후보가 정말 안정감 있게 분당 을 지역에 있는 유권자들로부터 호감을 얻을 수가 있는지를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음. 네.
현재 분당 갑 지역은 후보를 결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미래통합당 입장에서 이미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는 더 웹젠의 대표이사를 지냈던 김병관 후보를 후보로 결정을 한 반면에 미래통합당 입장에서 좋은 후보를 아직 결정을 못하고 있는데요.
네.
좋은 후보가 만들어진다면 분당 갑을 지역에서 이번에는 한번 좋은 선의의 경쟁을 펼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서 재탈환의 미래통합당이냐 수성의 더불어민주당이냐를 지켜봐야 되고, 그중에 있어서도 중원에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신상진 후보, 그리고 우리 분당 갑 지역에서 새롭게 이제 미래통합당 후보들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공격을 할 것이냐, 그것이 유권자인 분당과 또 성남 시민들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질 것이냐를 지켜보는 중요한 선거가 될 것 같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냐? 그렇군요.
추가로 더 말씀을 드리자면 아까 이제 분당갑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래통합당에서 후보자가 이제 많이 나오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판교 공공임대 주택 분양 전환하고 서현동 백십 번지 택지개발 사업 공공임대 주택 때문에 그러는데, 예, 이게 지난해부터 이제 한참 이거 이, 이 이슈를 가지고 이미 주민들이 정권 심판론의 현수막을 내걸 정도 약간 현 청와대나 이제 민주당을 향해서 약간 이제 비판의 목소리를 많이 낸 지역에서 아무래도 이 영향이 반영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네. 네. 음. 현안들이 있군요. 그렇군요. 말씀 나온 김에 이 지역에 뭐 여러 현안들도 있을 거고 뭐 후보자마다 이렇게 걸고 있는 공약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성남 뭐 어떤 이 현안들이 있는지 좀 소개해 주신다면요.
일단 이제 성남도 아무래도 이제 이제 구도심과 이제 신도심이 많이 나뉘긴 하는데, 이제 구도심 쪽인 이제 수정구나 중원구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지하철 교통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전철 사업이 아무래도 많이 현황에 나올 수밖에 없고, 그다음에 이제 분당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공공임대 주택을 주민이 받아들일 수 있냐 없냐의 여부가 가장 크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군요.
자, 우리 교수님이 보시기에 이 지역 어떤 이 쟁점이 과연 선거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시는지요?
크게는 어, 하나는 분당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이제 정, 아무래도 이제 미래통합당 입장에서는 정권 심판론을 이야기할 것이고요.
네.
그다음에 구도시 지역이라고 되어 있는 수정이나 중원 같은 경우에는 지역 발전론을 이야기할 테죠.
네.
그래서 지역 발전론을 이야기하는 수정과 중원구, 그리고 정권 심판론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분당구의 유권자들의 표심이 전체적으로 성남시에 어떻게 관통할 것인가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정치적 쟁점은 하나는 지역 발전, 한 지역은 정권 심판이 효율적으로 좀 먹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특히 그 이십 대 선거에서 분당을 지역은 보수 후보가 두 개로 갈렸어요.
그렇군요. 네.
당시 임태희 전 대통령 실장이 공천에서 탈락이 되면서 컷오프가 됐죠.
네.
그러니까 경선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컷오프가 됐기 때문에 어, 부득이하게 이제 무소속 출마를 하시게 되었고, 그 결과로 당시에 어, 얼마를 표를 획득을 했냐면 약 이만 삼천 표 정도를 획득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전하진 후보와 임태희 후보의 표를 합하면 아, 육만 표가 넘는 표를 얻었고, 그렇다면 당시 김병욱 후보가 얻은 표가 오만 표입니다. 이번에는 아마 보수 후보가 분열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치열한 경쟁이 예상이 될 것 같고요.
음. 경쟁이 이루어질 거다. 말씀을 듣고 보니까 정말 이 흥미 유권자 입장에서는 정말 관심이 많이 가고 어떻게 이 결과가 나올지 굉장히 이 지켜봐야 될, 관심 갖고 지켜봐야 될 지역 중에 한 곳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지난 이십 대 총선에서는 유권자는 이 더불어민주당에 이 더 많은 힘을 실어줬습니다. 자, 이번에 치러질 이십일 대 총선에서는 이 교수님 말씀대로 이 원도심 개발 그리고 정권 심판이라는 이 프레임을 가지고 이 미래통합당이 전면에 나올 텐데요. 자, 어떻게 예측을?
지금 이번 선거에서 성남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이게 수정이나 중원 같은 경우에는 현역이, 현역 의원이 아무래도 유리한 측면이 있고, 왜냐면 양쪽 다 너무 오랫동안 그동안 다져왔고, 그다음에 늘 그 성남 지역 같은 경우에는 좀 큰 틀에서는 큰 틀의 정책 같은 경우에는 안 될 수는 있지만 그래도 꾸준히 이런 국책 사업이나 뭐 지하철이나 이대 신도시나 이제 이런 식의 이제 같이 있는 연장선 교통 체계가 많이 확장이 됐죠.
네.
그래서 특히 이제 트램 같은 경우에도 이제 물론 이제 자기 지역구는 아니라고 하지만 그게 아무래도 영향을 미치니까.
네.
근데 이제 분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서 말했다시피 이제 공공임대 주택이라는 약간 좀 분당 주민이 그 공공임대를 싫어하다기보다는 이제 워낙에 교통이나 이제 이런 주거 환경에 약간 민감한 이제 이쪽 그 분당 주민들이 많아서 이제 단순히 이제 공공임대라서 반대라는 개념이 아니라 이제 주거 환경과 교통 측면에서 이제 반대하는 목소리가 되게 많은데, 이거를 이제 주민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정부가 너무 강행을 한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그 현역 의원이 이제 민주당에서 양쪽에서 다 장악을 하고 있지만 또 박빙의 승부가 되지 않을까 예측됩니다.
네. 음. 음. 그렇군요. 수정구와 중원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 의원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고 이 분당 갑을은 이 지금 현안상으로는 이 미래통합당이 조금 더 이 우세할 것 같다 이렇게 예측을 해주셨는데 어, 저 교수님 생각은 어떠신지요?
사실 이천십 년부터 현재까지 지방자치는 모두가 다 민주당이 다 장악을 했어요.
네.
그렇게 보면 민주당이 장악을 했죠.
음, 그렇군요.
그리고 이십 대 선거에서는 네 분의 국회의원을 전부 다 민주당을 시켰어요.
네.
그렇다고 보면 과연 정권 심판론을 이야기할 때 지역 발전론을 이야기하는 측이 유권자들로부터 이런 이야기 주문받을 거예요. 당신들 지난 십 년 동안 뭐 했냐?
뭐 했냐? 음.
그 뭐 했냐에 대해서 명확하게 답변을 해주지 못하면 정권 심판론이 더 세게 먹히기 때문에 뭐 현역 의원이 유리하다라고 하는 수정 중원, 특히 민주당 의원들이 유리하다고 하는 수정 지역 같은 경우에도 저는 지금과 같은 분위기, 사회적 분위기가 더 확장이 된다면 그건 역시도 모르겠다, 예, 불투명하다라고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네. 네. 음. 불투명하다. 네, 자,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 시사쇼 이번 시간에는 부천과 성남 지역 선거구를 집중 조명해봤는데요. 이 여야가 총력전을 펼치고 있는 사 일오 총선, 경기도에서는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벌써부터 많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시사쇼 다음 시간에도 이 경기도 선거 판세 계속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사쇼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